아, 미친.
완전 너덜너덜해. 저게 아기 오리 아니냐, 쟤네는?
이게 햄이야, 이게? 응. 진짜 신기하다. 시금치도 들고 제대로네.
산굼부리. 엄청 안 높대.
아니, 계단이. 계단 완전 세트로
아, 뜨거워. 산굼부리. 벌은 벌이고 풍경은 풍경이니까 <laughs> 우리가 그 정도는 생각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너무 무섭다 진짜 벌. 와. 완전 너덜너덜해졌어.
혼자 빠지냐.
무서워.
아니, 얘가 뭔가 예상될 만한 그 경로로 안 다녀, 얘가 그냥.
이게 소보루동이고 이게 오차즈케 모닝그 세트. 귀여워. 피부 느낌 이런 건가?
젤리포 느낌. 당고? 당고.
뭔가 구운 떡 같은 건가?
응, 맞아.
당고.
미니 당고.
조천성당? 이제 예배당이라 조용히 해야 돼. 저 바다 쪽에 한번 가보고 싶다.
있어, 차에? 지금 돌하르방 미술관 쪽으로 가다가 근처에 보여서 애들은 차에 두고 저 혼자 올라왔거든요. 평화통일 불사리 탑사라는 곳이래요. 저기 세계지도가 그려져 있는 걸 보니까 확실히 무슨 평화기원 이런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사실 저는 교회에 다니기는 하지만 이 교회에 다니는 어떤 종교와는 <laughs> 무관하게 절에 오면, 절이나 사찰에 오면은 마음이 좀 고즈넉한 느낌이 좋을 때가 있더라고요. 나이 드나 봐요. 어머, 이거 너무, 이 앵글은 너무나 이국적이다. 이 탑의 꼭대기까지 올라갔습니다. 이런 식으로 온 탑의 탑층까지 이 작은 불상, 이런 무늬들이 돌 하나하나 새겨져 있어요. 이렇게 목조로 되어 있는 절만 보다가 이렇게 돌로 되어 있는 만들어진 절을 보니까 조금 새롭긴 하네요. 여관. 여기는 화장실이고 this way 여기야?
그래서 여기 있어?
없어.
어?
미니언즈다. <laughs> 킹 받네.
엄마.
어? 얘는 안 돼. 얘가 제일 귀엽다. 나쁜 일을 막아주는 돌하르방. 누가?
쟤?
아니 여기 이거 같은데? 저 위에 넝쿨이 막 자랐네. 그지?
응. 응.
하이퍼랩스를 찍었어. 겁나 빨라.
이거 뭔가 진짜 그 이웃집 토토로 숲속 막 그런 느낌이다 진짜.
뭐야? 찍고 있었네?
응.
에이, 벌레.
어디? 날벌레? <laughs> 귀여워. 완전 미니미하다. 창고처럼 생겼다. 근데 입구는.
그러니까 뭔가 농장처럼.
그리운 맛. 딸기 크로아 이거 메밀이라고?
메밀 딸기 크로와상.
자몽에이드 한 번만 먹어봐도 돼?
응.
좋아요. 엄마 청귤에이드 한 번만 먹어봐도 돼?
아, 나도 한 입만 먹어볼래?
근데 오리는 못 날아서 저 위에는 안 닫아놓은 거야? 아, 너무 예쁘다. 근데 사람 어떻게 저렇게 이거 털 다 뽑아서 오리털 파카를.
그치, 만드는 거지.
미안하다. 저게 아기 오리 아니냐 쟤네는?
맞아.
그치. 엄마 어떡해.
맞아.
너무 귀여워. 애기는 다 이뻐. 얼굴도 엄청 귀엽게 생겼다 오리. 나 처음 봐 이렇게 가까이서.
거의 에버랜드 아니야?
진짜 이 정도면 동물의 왕국 수준 아니냐?
에버랜드, 에버랜드.
아, 너무 귀여워. 어떡해. 진짜 귀엽다. 오리.
아, 나도 찍을래, 반대쪽에.
삼색 버드나무. 먹고요. 오! 나 근데 이거 궁금해. 게살인가?
응. 나도 먹을 거야.
응, 그러니까 반 잘라서 먹어.
오! 저건가 보다. 감사 못생겼어. 그래서 이번 여행은 어떠셨나요?
짱!